안녕하세요. 저는 홍보모델 태준입니다. 오늘 저와 같이 함께할 이어입 제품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화이트 셔츠인데요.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단품으로도 멋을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제품 중 하나인데, 오늘은 저와 같이 이 화이트 셔츠와 함께 이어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기본적인 화이트 셔츠는 바지에 넣어 입는 부분이 대다수이지만 바지에 넣어 입지 않는 경우는 첫 번째, 밑단이 처음부터 짧게 나온 짧은 셔츠의 경우나 두 번째로는 오버핏 시티 보이 셔츠가 있습니다. 오버핏 시티 보이 셔츠는 기장이 길고 밑단에 통이 크게 나와서 와이드 팬츠와 함께 매치해 밖으로 빼서 입으셨을 때 더욱 멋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바지에 넣어 입었을 때 더욱 매력 있는 화이트 셔츠, 어떻게 예쁘게 꺼내 입는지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로 바, 벨트를 기준으로 바지 속에 셔츠를 전부 다 넣은 다음 팔을 위로 쭉 뻗어서 나온 부분만큼의 전진 거울을 이용해서 뒷부분까지 함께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된다면 팔을 위로 쭉 뻗었을 때의 행동 반경이 가장 크기 때문에 다른 팔을 이용한 활동을 할 때 그 부분만, 바지 속에서 그 부분만 삐져나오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셔츠를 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부분은 화이트 셔츠뿐만 아니라 다른 셔츠와 바지 속에 넣어 입는 롱 슬리브 같은 경우도 적용되니 이 점 메모할 것. 셔츠 소매에 관련된 것입니다. 한쪽은 소매를 걷지 않았고 한쪽은 소매를 걷었을 때 어느 쪽이 좀 더 안정감 있어 보이나요? 셔츠 소매를 걷었을 때에는 좀 더 팔이 길어 보이고 남성적인 매력을 낼 수 있다면 반대쪽으로는 셔츠 소매를 걷지 않았을 때는 단정한 매력을 낼 수 있습니다. 셔츠 소매를 걷었을 때에는 이런 팔찌나 시계 같은 액세서리류들을 꼭 같이 함께 착용해 주셔야 밋밋한 느낌을 없앨 수 있다는 점, 이 점 명심해 주세요. 셔츠를 이 부분을 기점으로 한 번을 크게 접어주시고 한 번을 더 크게 접어서 팔꿈치 위쪽으로 올리면 되는 부분인데요. 이렇게 접는 경우와 두 번째로는 이 노란 고무줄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노란 고무줄을 걷고 싶은 곳에 이렇게 딱 매치를 해주시고 이 부분을 기점으로 말아 올려주시면 셔츠의 밑단을 접지 않고도 셔츠를 걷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노란 고무줄로 셔츠를 걷었을 때에는 셔츠의 밑부분 기장감을 살리면서도 블레이저를 입었을 때 너무 셔츠의 밑단 기장감이 길었을 때는 손등을 덮는다면 오히려 팔이 너무 길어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이 부분을 고무줄을 이용해 위에 블레이저를 걸치면서 셔츠 소매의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화이트 셔츠와 함께 매치할 수 있는 옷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화이트 셔츠는 여기 카라 부분을 통해 롱 슬리브나 니트 조끼와도 같이 매치를 했을 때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 이어입 화이트 셔츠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, 제가 오늘은 이 준비한 옷들과 함께 이 학교 전주대학교를 걸어보며 화보를 찍어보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